아무래도 군대를 조금 전역하고 나서 무슨 머리를 해야 될지가 가장 고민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어, 적지 않게 군대에서 예약을 하고 오시는 고객님들이 정말 많아요. 옆에를 짧게 짧게 계속 자른다 그러면 연결이 안 돼가지고 결국에는 투블럭 되거든요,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제가 너무 많이 봐가지고 고객님들 중에서도. 안녕. 요즘에는 안녕이라는 소리도 안, 하, 안 하던데. 여러분들 요즘에 유튜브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감이 떨어져서 그런지 <laughs> 유튜브 시작할 때 인사도 안 한대요. 그냥 자연스럽게 시작하는 식으로 하니까 저도 되게 편하게 지금. 그래서 어, 우선은 제 구독자분들 연령대가 어, 열아홉 살에서 한 스물다섯 살까지 이십 대 초반 그 남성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좀 생각을 해보니까 이십 대 초반에 요즘 가장 큰 고민거리가 뭘까? 조금 도움을 드릴 수 있을 만한 컨텐츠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조금 해봤어요. 아무래도 군대를 조금 전역하고 나서 무슨 머리를 해야 될지가 가장 고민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어, 적지 않게 군대에서 예약을 하고 오시는 고객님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그거는 내가 이제 사회에 나가서 무슨 머리를 할지 이미 정해놓고선 해야지라는 그런 설렘과 준비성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사실 뻔한 얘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다운펌이랑 가르마펌을 제일 많이 하실 거예요, 아무래도. 왜냐하면 음, 짧으니까 머리가 뜰 것이고, 그리고 머리가 짧기 때문에 그냥 내린머리로 하게 되면 바가지 같아 보여서 가르마를 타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다운펌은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리고 가르마는 어떻게 탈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좀 간단하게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다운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길이를 얼마나 길러서 오셨는지에 따라 좀 많이 다를 것 같아요. 애초에 길이를 좀 많이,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그런 미디움 댄디 스타일 있잖아요. 제일 많이 하고 제일 남자분들이 그래도 선호하는 그런 미디움 기장의 스타일로 내가 기를 예정이다라고 하시면, 이 아랫부분 있죠. 귀 근처 여기 옆에 two block 라인이라고 하는 그 기장이랑 그 옆통수의 기장이랑 연결이 되기까지가 시간이 좀 꽤 걸릴 거예요. 그때까지 옆머리를 아예 안 자를 수는 없어요, 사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디움 기장까지 좀 기를 예정이다라고 하시면 라인은 조금 짧게 짧게 two block 아닌 선에서 좀 짧게 자르셔도 전혀 문제가 안 돼요. 정리를 하자면 나는 미디움 기장까지 길이를 좀 기를 예정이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라인 two block, 이 구렛나루 너비 정도 있죠. 여기 two block 한 삼 센티미터 정도까지만 길이를 조금 짧게 짧게 자르시고 그 위에는 무조건 다운펌으로 하시면서 길러주셔야 돼요. 팩트는 딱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만약에 나는 이런 느낌의 섀도우 펌이나 댄디 스타일로 기를 예정인데 옆에를 짧게 짧게 계속 자른다 그러면 연결이 안 돼가지고 결국에는 two block 되거든요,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제가 너무 많이 봐가지고 고객님들 중에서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목적이라고 하신다면 옆머리 절대로 짧게 자르시면 안 되고 라인만 조금, 라인은 삼 센티미터만 좀 짧게 자르고 다운펌을 주기적으로 해주셔야 돼요. 음. 자, 그러면 두 번째 다운펌.
길이를 조금 짧게 계속 유지를 할 생각이다, 머리를 짧게 잘랐더니 이제는 긴 머리가 너무 불편하고 짧은 머리가 너무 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윗머리랑 옆머리랑 연결 자체가 잘 돼 있을 거예요. 길이 자체가 짧으니까. 어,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two block 자체를 거의 안 하기 때문에 어, 스타일을 좀 연결돼 있는 one block 느낌의 짧은 디자인을 많이 찾으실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옆머리의 색감을 조금 생각을 해보세요. 옆머리가 스킨이 드러나는 게 좋은지 아니면 스킨이 안 드러나는 게 좋은지 요 두 가지를 일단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친구들이. 앞머리는 뭐 짧게 하고 싶으니까 아이비리그 컷이나 거기서 조금 더 뭐 길러서 드랍 컷이나 아니면 뭐 숏가일 뭐 요 정도 도전을 해보겠죠, 아무래도. 근데 그 상태에서 옆머리가 짧은 거랑 그리고 약간 색감을 맞춰서 검정색으로 채워져 있는 기장이랑은 차원이 달라요. 어, 스타일 자체도 굉장히 많이 다르고 옆라인이 스킨이 드러나는 순간 굉장히 스포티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어, 잘못하면 오히려 나이가 좀 들어 보이는 디자인일 수 있거든요. 약간 우리가 이제 쉽게 얘기하면 스포츠 머리 있잖아요. 막 그냥 자른 듯한 그런 느낌이 들 수가 있어서 옆라인의 색감을 조금 먼저 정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기를 사람, 안 기를 사람 이렇게 해서 다운펌에 대해서 두 가지를 좀 설명을 해드렸고, 그 다음 두 번째는 가르마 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가르마 펌도 되게 쉬워요. 내가 짧은 느낌의 가르마 펌으로 할 거냐, 아니면 기장을 조금 길게 해서 가르마 펌을 할 거냐, 이거를 이제 나누시면 되는데, 짧은 느낌의 가르마 펌을 하실 때는 숏가일이나 아니면 숏 가르마? 이런 이제 스타일? 굳이 이름을 얘기를 하자면 제 구독자분들은 이제 좀 질리다시피 다 아시겠지만 제가 스타일 이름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이제 이런 참고하는 사진들로 입력을 해주시고 이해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미용실 가실 때도 사진 꼭 보여주시고. 그래서 내가 머리를 이제 기르는 과정에서 조금 더 기장을 길러서 가르마 펌을 하실 거다라고 하시면 요즘에는 이런 스타일이 좀 이뻐요. 많이 이미 많이 많이 다들 정보를 다 얻으셔가지고 잘 알고 계시겠지만 가르마가 둥글둥글하고 두꺼운 느낌이 조금 많이 안 드는 게 좋아요. 약간 앞머리에서 이렇게 뭔가 호빵이 하나 이렇게 탕탕 이렇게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면 안 되고 조금 가벼운 텍스처가 좀 살아나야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음, 그런 가르마 디자인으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가르마가 정말 많아요. 가르마라는 스타일은 찾으면 정말 많고 종류도 되게 다양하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가르마를 하실 때 본인한테 제일 어울리는 가르마를 찾으시는 게 좋아요. 오늘 포인트가 뭐예요? 이십 대 초반 친구들이 군대 전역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머리 기르면서 하고 싶은 머리를 찾는 게 포인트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한테 어울리는 가르마가 뭔지 되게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가르마를 찾으실 때 나한테 어울린다는 거는 결국에는 머리카락 돌아가는 그 방향에 있어서 자연스럽게 타지는 가르마의 위치일 수 있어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가르마를 타실 때 정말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샴푸하고 나와서 머리 말릴 때 딱 이렇게 한번 이렇게 넘겨보세요, 머리를. 그러면 딱 되게 자연스럽게 갈라지는 가르마 위치라는 게 생기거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그 위치로 선정을 하시는 게 뭐 펌이나 아니면 스타일링 하실 때 아마 제일 어렵지 않게 스타일링이 되는 가르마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팁을 조금 많이 드렸어요, 꽤. 그래도 도움이 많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되게 단순하고 간단한 거라고 생각하지만 머리가 갑자기 없어져서 이제 막 기르려고 할 때는 진짜 어 다시 다시 뭔가 시작하는 뭐, 뭔가 뭐, 뭐라고 해야 될까? 항상 교복만 입다가 우리가 항상 교복 입다가 사복 입으려고 하면 설레긴 하지만 뭐 입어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런 것도 머리도 똑같거든요. 항상 길러져 있었던 머리가 진짜 한 일 년 넘게 이렇게 짧게 잘려 있으면 이게 내가 어떤 게 어울렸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참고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전역하고 나서 제일 많이 하는 다운펌이랑 이제 가르마 스타일 두 가지에서 어떻게 고르고 어, 어떻게 선정을 해서 어떻게 이제 머리를 할지에 대해서 좀 팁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역하고 나서 좀 이쁘게 머리 하셔가지고 어, 놀아야죠 이제. 어, 재밌게 놀아, 놀고 머리도 이쁘게 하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어, 다음에 더 좋은 팁이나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 매장에서 촬영을 하나 했었거든요. 근데 일 끝나고 나서 와, 일이 막 끝난 상태에서 촬영을 해가지고 거의 그냥 화장 다 지워져 있는 상태에서 찍었는데 피디님이 아 엄청 리얼하게 찍어야 된다고 엄청 편안한 느낌으로 그냥 진짜 짜여진 거 없이 이렇게 찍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냥 막 찍었거든요. 근데 찍고 나서 얼굴 봤는데 상태가 너무 안 좋은 거야 진짜. 그래서 아 이거 큰일 났다. 아마 이, 이 영상 전에 올라갔을 텐데 찍은 거 영상 보고선 좀 놀랐어요. 그리고 여기 이 자리가 위에 조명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조명이 그래가지고 조명이 있어가지고 되게 좀 잘 나오는 뽀샤시하고 피부도 엄청 좋아 보이게.